네, 강유석의 카포유 자, 이 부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자, 이제 만나볼 차는 역시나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민차라는 수식어를 갖고 있는 차를 저희가 보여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댓글에 아바, 아반떼?
네.
엑센트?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네.
자, 오늘 두 번째로 만나볼 주인공 바로 빠바바밤 빠밤 와이에프 스포츠!
네. <laughs> 맞습니다.
스포츠! 자, 드디어 저희가 어, 이 스포츠 모델을 만나게 됐어요.
와이에프 소나타인데요. 소나타는 뭐 정말 그냥 말 그대로 국민차죠.
네.
예, 이 국민차 중에도 저희가 또 스펙이 괜찮은 놈으로, 예, 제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스포츠 모델입니다.
예, 자, 요거 이제 저희, 어, 소개 브이씨알 보시고 제가 또 구체적인 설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잘 보셨나요? 와이에프 소나타인데 좀 특이하죠?
네.
예, 이게 스포츠 모델이에요. 흔한 모델은 아니거든요. 예.
스포츠면 잘 달려요?
아, 그렇죠. 달, 어, 뭐 마력이 높고 뭐 이런 건 아닌데요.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어 있고 조금 세팅을 다르게 했어요. 그리고 옵션들이 좀 다르고요.
네.
자, 정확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면 이천십 년에 등록한 이천십 년식 와이에프 소나타 스포츠 모델입니다. 사고 전혀 없고요.
오, 이번에 또 없어요, 사고?
네, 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주행거리, 아까 우리 어떤 분이지? 어떤 분이 댓글 올려주셨는데, 예, 박현주님 와이에프인데 사만 팔천 타고, 예, 사만 팔천밖에 안 탔네요. 예, 아주 예리하게 브이씨알 보셨는데, 예, 오만 킬로를 채 안 탔습니다. 사만 팔천 킬로밖에 안 탄 차량이고요.
네.
음, 더 또 중요한 거, 이, 이 친구는 위가 까맣죠.
저는 오자마자 뭘 봤냐면 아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그릴을 좀 말씀해 주셨었는데 저도 이 프론트 그릴을 봤지만 일단 휠, 휠도 그랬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전체 위가 파노라마 선루프라는 거.
그렇죠. 네, 네, 네.
아, 탐나요. 이게 저는 가장 탐나요.
<laughs>
방송에서 이런 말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파노라마 선루프는 간지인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쾌간지 이런 느낌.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고, 예, 이 그릴은 이제 그릴과 휠은 전차주분이 튜닝을 하신 거예요. 저희가 해놓은 건 아니고요.
예, 휠은 십팔 인치 휠, 사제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녀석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미세 누유 한 군데 있었고, 그래서 어디가 누유됐나 저희가 잘 찾아봤고요. 그리고 사고 부위 보시면 어, 지금 W가 하나 찍혀 있어요. 문에 운전석. 예, 근데 저거 없어졌습니다.
맞아요. 어, 왜요? 저도 아까 이거 봤는데 왜 없어졌을까?
아, 아, 제가 다시 성능점검장에 가서 이 문의 W가 뭐냐라고 했더니 이제 그 문 맨 끝쪽에 미세한 충격의 흔적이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W로 표현하는 것보다는 예, 그냥 어, 도어 손상, 예, 그런 걸로 이제 마무리를 지었고, 이제 차량은 완전 깨끗한 교환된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도어 손상. 자, 카포유 방송이요. 정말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구매하시는 분들은 싸고 좋은 차를 싸게 구입하실 수 있다는 장점, 시청자분들 그리고 선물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 플러스 이 중고차를 살 때 이 팁들을 하나씩 알려주니까 어, 정말 내가 중고차 박사가 되는 기분도 들고 나중에 제가 또 직접 중고차를 구매하게 될 때에 정말 안전하게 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노하우들이 생기지 않나 싶어요.
음. 음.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음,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 그래요. 미세누유도 하나 찍혀 있었고, 뭐 사고도 없다고 하는데 주행거리도 짧고 어땠는지 예, 저희가 시운전하고 또 정비소에서 점검하는 장면 브이씨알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브이씨알 보여주시죠. 자, 이천십 년식 와이에프 소나타입니다. 와이에프 소나타인데 이 녀석은 스포츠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 paddle shift가 달려있죠. 예, 그래서 달리는 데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차량인데, 어, 이게, 이게 나가는 게 달라요. 와이에프랑은 완전히 달라요. 이렇게. 예, 일단 핸들이 확실히 가벼워요. 테스트를 해보면 어우, 이 녀석도 뭐 없, 변속 충격이 거의 없어요. 코너에서 하고 체크를 좀 해볼게요. 예. 아, 급가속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동도 한번 해볼게요. 네, 브레이크도 아, 네, 잘 됩니다. 일단 밀리거나 뭐 우리 얘기하는 페이드 락 현상이나 뭐 이런 것들은 느껴지지 않고요. 자, 그대로 밸런스가 그대로 유지가 되죠. 양쪽으로 쏠리지 않고 충격 구간, 네.
네. 타이어 소리밖에 안 나죠. 네. 이 차량 역시 입고를 시켜서 전반적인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스포츠, 예, 모델을 입고를 시켰습니다. 일단 엔진룸은 제가 또 정리를 싹 해놔서 깨끗해 보이는데 어떠세요?
육안으로 보기엔 깨끗하죠.
<laughs> 네네, 한번 점검을 해볼까요?
네, 점검을 해봐야 알겠죠? 네. 자, 브레이크 오일은 교환해야 되겠구만.
네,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삼 퍼센트. 윗부분은 사 퍼센트, 안으로 쑥 넣으면은 삼 퍼센트.
이거 휘발유죠?
네, 휘발유예요.
이 차도 오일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오일, 아, 그래요?
일단 에어클리너 한번 빼볼까요?
그럴까요? 아, 그 약간 지저분하네, 약간.
약간 지저분하네요.
네.
이건 엔진오일 교환하죠.
네.
필터 클리너까지 다 교환을 하는 쪽으로 하고,
어, 냉각수는 괜찮은가요?
냉각수도 깨끗하고.
그러면 하부를 좀 한번 볼까요?
네. 뒤 브레이크 패드는 한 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네, 네. 오.
예, 누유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역시나 저희가 또 엔진 오일을 이 몬스터의 괴물피, 몬스터 블러드로 완벽하게 또 세팅을 해놨네요.
음. 네, 맞습니다. 자, 이 녀석도 딱히 손볼 데가 없이 이천십 년식이면 벌써 한 칠 년 정도 됐는데, 예, 뭐 흠잡을 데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인 정비, 뭐 엔진 플러싱, 엔진 오일 교체, 그리고 어 뭐죠, 저기 에어컨 필터, 예, 항균 필터, 이런 것들까지 싹 다 이제 교환을 해서 이제 출고만 하면 돼요. 출고만 하면 되는 상태인데 또 이 녀석도 <laughs> 그렇죠.
대박 혜택이 있죠? 네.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해드리는 거, 네, 케이 파이브랑 거의 비슷해요. 어, 뭐, 어, 우리 루틸로에서 최고급 유리막 코팅, 예, 시공비용 약 오십만 원 정도 하는 최고급 유리막 코팅을 싹 유리까지, 예, 싹 장착, 풀로 싹 저희가 시공을 해놨고요. 그리고 또 뭐 해놨죠?
저희가 이제 또 이제 국산차죠. 역시나 몬스터 게이지를 여러분들께 함께 드립니다.
음, 음, 네.
이제 몬스터 게이지를 드리면 여러분들께서 핸드폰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연동을 시키게 되면 내 차량 상태라든가 뭐 연비라든가 이런 주행 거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어플, 핸드폰을 통해서 보다 쉽고 편리하게 또 관리할 수 있는 몬스터 게이지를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고요.
네.
자, 이번에 또 보여드리는 매트는 저희가 앞서 보여드렸던 매트는 이중 매트였는데, 자, 이번에는 코일 매트를 저희가 역시 위코의 제품입니다.
네. 네.
굉장히 많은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위코의, 어, 코일 매트를 또 여러분들께 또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네, 엣지 코일 매트라고 해서요. 웬만한 코일 매트에는 여기 이, 요렇게 엣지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게 없죠. 예, 이렇게 돼 있는 게, 예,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바닥은 밀리지 않게 미끄럼 방지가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중이에요. 고리에 연결시켜서 첫 번째 이제 고정을 시켜주고요.
네네네. 네.
그리고 또 밑에 미끄럼 방지가 있기 때문에 또 밀리지 않게끔 두 번째 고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요, 어, 매트를 이미, 이미 장착을 해놨고요.
네,
예, 요거는 전 매트는 뭔가 먼지도 털어내기 용이하고 청소하기 용이한 매트라고 하면 이 매트 같은 경우에는 쿠션감, 그리고 먼지가 다시 올라오지 않는, 그리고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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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코일의 상태가 네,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질이 좋고 이게 이제 환경에 대한 에스지에스 어, 어떤 고, 고 심사까지 다 통과, 인증까지 다 된 제품이어서 정말 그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차량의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매트가 깨끗하면 차량 실내가 굉장히 달라 보이거든요.
맞아요.
네, 다 앞뒤 좌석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좋은 것이 운전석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 그리고 뒷좌석까지 저희가 위코의 엣지 코일 매트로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요. 저희가 이제 조금 더 깔끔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스크래치 없이 관리를 하시라고요. 저희가 샤이닝 제품의 먼지 털이개까지 함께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물론 에어컨도 항균 필터로 다 교체를 해놓은 상황이지만 더 좋은 향기를 맡으시면서 운전하시라고 힙노가사의 또 이태리 천연 방향제까지 저희가 설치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까 성능점검 기록부에 미세 누유 그리고 또 이제 브레이크 오일 내용 지금 댓글로 여쭤보시는데, 어, 미세 누유 부분이 엔진룸 위쪽에 있었는데 그건 미세 누유가 아니고요. 옆쪽에 약간 묻어있는, 젖어있는 정도였어요. 그래서 그거는 뭐 수리를 할 수도 없고 할 필요도 없는 정도. 예, 그래서 눈에 잘 띄지도 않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조금 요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좀 영업 비밀까지는 아니고 좀 부끄러운 부분인데, 연식이 좀 있는 차량들을 성능점검 장에 데리고 가면 보지도 않고 미세 누유를 찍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네.
예, 그래서 사실 그 정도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누유된 흔적이 전혀 없었고요. 브레이크 오일은 제가 딱 checking하니까 그냥 파란불이 싹 들어왔어요. 지금 어, 전 아까 본 것 같은데, 예, 딱 저희 브레이크 오일 체크는 무조건 하거든요. 했을 때 파란불이 들어와서 오일은 교환하지 않았고요. 이 차량은 연식이 있으니까 예, 어, 엔진 플러싱까지, 엔진 플러싱에 예, 우리 몬스터 블러드 가득 예쁘게 <laughs> 팍팍 예, 싹 바꿔서 집어넣어 놨습니다.